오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 우리는 지난 이 년간, 지난 이 년간 저와 함께 보내는 새벽의 시간에 누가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누가복음에는 해석하기 까다로운 부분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의도가 무엇인지 좀 의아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성경 전체의 빛에 비추어 또는 그 시대 배경과 역사에 주목하여 올바른 방향으로 해석을 하고 의도를 파악을 해봤습니다. 지난 이 년간 설교를 하는 저에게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연구를 하면서 참으로 은혜를 많이 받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했나요? 참으로 그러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누가는 복음서를 집필하는 것으로 그의 글을 마치지 않았습니다. 사실 누가에 있어서 복음서는 마치 역사 정리를 하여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들려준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복음서의 내용은 이 누가가 직접 경험을 했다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말과 글을 분석하여서 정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서 가운데에서 이 누가복음이 가장 시간 순서와 정확성이 우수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누가는 그의 초점을 사도들의 역사로 돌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펴본 사도행전은 누가에게 조금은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질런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누가가 직접 경험을 하고 옆에서 직접 보고 들은 역사를 기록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을 따라 지중해 전역을 여행하며 그와 함께 교회를 세우고 전도와 선교를 한 누가의 역사를 우리는 뒤따라 살펴볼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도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 생각이 됩니다. 새벽의 시간에 사도들의 역사와 초대 교회의 흔적을 살펴본다는 것이 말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의 마지막에서 제자들을 살펴봤을 때 그들의 모습은 두려워하며 무서워하여서 주님을 버리고 도망치고 숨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들과 사십 일의 시간을 함께 보내시고 난 후 제자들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세상에 도전하는 사람들로 바뀌었습니다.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고 숱한 박해와 고문도 그들은 거뜬히 이겨냈습니다. 곳곳에 교회들이 세워졌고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예언대로 점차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적적으로 변화된 또 다른 인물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핍박자에서 전도자로 변화된 그는 사도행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아 하나님의 복음을 널리 전한 사람입니다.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변화를 시키고 대체 무엇이 이들을 두려움에서 건져내어 오히려 도전 정신을 가지게 하고 대체 무엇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한 사람으로 변화시킨 것일까요? 그 해답이 바로 누가가 쓴 이 편지에 들어 있습니다. 앞으로 몇 개월의 시간이 소요될런지 모르지만, 저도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이 사도들의 발자취를 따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위대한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워서 우리도 이들처럼 변화되어 주님의 말씀을 더욱 확신하는 그 믿음 가운데로 나아가 세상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은 장르로는 역사서로 분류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행전은 누가가 복음서에 뒤이어 연속으로 쓴 편지입니다. 데오빌로라는 헬라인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뒤이어서 사도들이 어떤 일을 행했는지를 자세히 알려주는 그런 서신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하나의 책으로 함께 읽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둘을 합쳐서 누가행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중간부터 우리라는 대명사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아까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곳 이제 저자인 누가가 함께 이제 사도행전의 역사를 시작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도 자신과 함께 여행한 누가에게 안부를 전하는 그런 누가가 여러 번 언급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누가는 그저 자료를 모아서 집필만 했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복음의 최전선에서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초대교회 마지막의 일까지는 알려주질 않습니다. 추정하기로는 주후 육십사 년경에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집필이 되어서 그 이후의 역사는 기록되지 않았던 셈입니다. 주후 육십오 년 이후에 로마는 기독교를 핍박하기 시작했고 주후 칠십 년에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예루살렘 멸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는 이 두 큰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약 누가가 이 사건들 이후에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면 이 내용을 빠뜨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큰 두 사건이 기록에 없다라는 사실은 이 사건들 이전에 사도행전이 기록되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정확한 기록 장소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추정하기로는 아마도 바울과 함께 가택 구금이 되어 있었을 당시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누가죠. 하지만 누가는 우리가 또 잘 알다시피 이 차 저자라고 합니다. 일 차 저자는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독자는 오늘 본문 일 절에 등장하듯이 누가복음과 동일한 데오빌로라는 이방인입니다. 데오빌로라는 이 헬라어 의미를 풀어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데오빌로, 이 이름의 의미가. 그래서 몇몇 학자들은 이 데오빌로가 특정 인물이라기보다는 불특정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킨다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을 살펴봤을 때 누가는 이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칭하는 것으로 봐서는 특정 인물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아마도 데오빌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이었는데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복음에 대해 자세히 알고자 누가에게 요청을 하였고, 누가는 예수님의 행적부터 사도들의 사역까지 자세히 기록하여서 데오빌로에게 건네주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주로 예수님의 사역과 교회의 역사를 생각할 때 무언가 페이지가 넘어가는 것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으로 한 단락이 끝이 나고 사도들의 역사로 넘어가는 느낌을 받고 또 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도행전은 일 절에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은 이런 일들이 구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이며 예수님의 사역이 지상에서 계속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일 절, 오늘 일 절 후반부입니다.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예수님의 초기 사역을 누가는 이 문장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죠. 예수님의 초기 사역이 계속해서 사도들에게 이어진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배치는 의도적입니다. 만약 누가가 예수님의 승천이 무언가 단락이 바뀌는 것으로 생각을 했다면 이렇게 승천의 이야기를 복음서와 사도행전 두 부분에 걸쳐서 중복되게 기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의 시작을 다시 승천 이야기로 시작한다라는 것은 무언가 의도와 의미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님의 지상사역과 이제 교회가 시작되는 역사에 다리를 놓는 작업인 것입니다. 그 작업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한 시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도 그 시간 동안에 제자들은 변화되었고 제자들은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과 같이 이제는 숨지 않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은 제자들이 이제는 선택이 되었고 교회의 초석을 놓을 사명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설교를 하고 가르치고 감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을 말로 글로 전할 수 있는 사도적 권위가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성령으로 증명이 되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는 그래도 육신의 몸을 입으셨기에 한 번의 한 장소에만 계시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승천하시고 난 뒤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 신적 권능으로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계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빼, 빼어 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어떤 이는 성령행전이라고 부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님의 제자들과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교회를 세우는 이야기이니까 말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우리 안에서 속삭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끝났다고 여기기보다는 사도행전에서도 그 지상사역이 계속되고 연장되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지상사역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무리가 되었다고 해서 그 지상사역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위대한 역사, 그 일생과 생애, 십자가, 부활, 승천의 이 모든 사건은 여전히 우리에게 증거되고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누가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알려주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계속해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이어진 사역들의 시작을 살펴볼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셨는지를, 그리고 그 역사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살펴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그러하듯이 여러분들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경험했던 그 연속성과 그 사역의 연장을 우리의 지금 시대에도 우리가 동일하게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까지 건네어진 그 복음은 다른 복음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사도행전에서 전파된 그 동일한 복음을 우리는 받은 것이니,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그 역사와 감격이 오늘 우리의 역사와 감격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한다면 우리는 한층 더욱 믿음이 성장할 것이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교제하게 될 것입니다. 새벽의 시간에 비록 힘들고 여러 가지로 듣, 듣고 이해하기가 어려울지라도 앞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필 때 큰 위로와 은혜를 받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